버스, 지하철 같은 여러 사람이 함께 타고 이동할 수 있는 대중교통. 그럼 대중교통을 안전하게 이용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버스에 올라탄 뒤에도 주의해야 할 안전수칙이 있는데요. 버스가 정차하기 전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기. 부득이하게 이동해야 할 경우에는 반드시 손잡이 잡고 이동하기. 하차벨은 목적지에 도착하기 전 미리 누르기. 버스에서 내릴 때에는 옷이나 물건이 문에 끼지 않도록 조심하기. 자전거나 오토바이가 오지 않는지 잘 살핀 후 내리기.
교통 문해 활성화 프로젝트.
버스에서 화재나 교통사고 같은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버스에서 즉시 탈출해야 합니다. 이때 버스 문이 열리지 않는다면 차량 안에 있는 비상 탈출용 망치를 이용해 유리창을 깨고 나와야 하는데요. 비상 탈출용 망치는 보통 버스 뒷문 우측과 제일 뒷자리, 그리고 운전자 뒷자리와 버스 중앙에 비치돼 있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기억해 주실 거죠?
이번엔 지하철에서 비상 상황이 발생했을 경우에 대해 알아볼게요. 제일 먼저 객실 내 비상벨이나 인터폰으로 기관사에게 상황을 알리고요. 탈출이 시급할 경우 문 옆쪽이나 좌석 아랫부분에 위치한 개폐 밸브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손으로 문을 열 수 있습니다. 만약 화재가 발생했다면 일단 일일구에 신고하고 객실 양 끝에 비치된 소화기로 불길을 잡습니다. 하지만 진화가 불가능하다 싶을 땐 빨리 탈출해야 하는데요. 이땐 연기나 유독가스를 마실 수 있으니 코와 입을 손수건이나 옷소매, 화장지로 막고 낮은 자세로 대피합니다.
교통 문해 활성화 프로젝트.
저렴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대중교통. 많은 사람이 이용하는 만큼 안전수칙을 잘 지켜야 더 편안한 대중교통이 될 수 있겠죠?